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후예이신 여러분, 복되신 우리 성모 마리아의 아들, 딸이신 여러분, 5월달이 이제 마지막 곡으로 율동 배우기를 마지막 곡으로 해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이름은 사랑이시죠. 사랑으로서 전철된 그분. 그래서 오늘 제목이 사랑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는 항상 두 팔을 벌리고 어서 오너라 우리를 맞아주시고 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어머니는 하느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 우리를 봉헌하고 빌어주시는 자비로우신 어머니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곡은 성모 성심을 표현하는 그런 곡이고, 이제 그분의 겸손함과 순종함을 동작 속에 표현하는 그런 율동입니다. 어렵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따라하면서 같이 묵상해 본다면 여러분도 순종하는 법, 또 겸손하신 어머니를 닮게 해달라는 기도가 담겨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런 덕을 얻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같이 해봅시다.
두 팔 펼치시고 사랑의 눈길로 항상 우리를 보시며 눈물 짓고 계시는 오 성모 마리아, 사랑의 어머니, 우리 죄를 대신하여 기도하고 계시네. 성모 성심이여 사랑의 빛으로 우리 가정을 감싸 주시고 어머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하소서. 깊으신 눈길로 늘 기도하시며 사랑으로 이끄시는 우리들의 위로자 우리의 마음을 당신께 바치며 성결하온 당신 모습 닮고자 하나이다. 성모 성심이여 사랑의 빛으로 우리 가정을 감싸 주시고 어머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하소서.